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볼 텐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새벽에 이렇게 또 오늘 일어나서 영상 찍어드린 이유가 있죠. 저 오늘 오전 여덟 시 라이브 또 함께 하셔야죠. 자, 제가 일전에 우리 주주님들께 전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삼성전자의 이 대차거래 잔고가 늘어난 부분에 대해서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이거를 하락한다라고 보시면 안 된다. 자, 하락에 베팅을 하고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오히려 이 내마녀의 날에, 자, 내마녀의 날에 이 매집을 하려는 외인들의 세력과 이 대차거래 잔고 세력들의 자, 기싸움이 펼쳐지고 이 눈치 게임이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지금 현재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 매집하는 주체들의 이 매집 수급이 정말 몇백억씩 계속해서 장중에 빵빵 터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눈치 게임에서 우리 대차잔고 늘린 세력들이 만약에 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삼성전자가 앞 구간의 매물대가 엄청나게 많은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영상에서 조금 말씀을 드렸고, 자, 결국엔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자, 계속해서 수익권으로 우리 주주님들 함께 가져가고 계신데요. 자, 어제 라이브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관련해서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구월 십팔일 우리 자, 선물옵션 동시만기 대차잔고가 증가 아찔까 대폭등 신호탄 드디어 터졌습니다. 공매도 자, 우리가 숏스퀴즈가 확정이다. 삼성전자 주주 필수 시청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자, 잠깐만 보고 가시면은 그런다라고 했을 때, 자, 이 대차 잔고를 한 세력들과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를 현 주가에서도 매집을 하려는 이 외인들 투자자들의 세력에서 만약에 이 눈치 게임에서 이 매집하려는 세력들이 이기려는 자, 이 눈치 싸움이 어느 정도 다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대차 거래 잔고가 들어온 만큼 오히려 더 강하게 우리가 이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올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시면서, 자, 저 물량이 들어오는 건요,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냐면 우리가 호가창을 보면서 우리가 매도 물량이 쌓이고 있는 거를 자, 계속해서 자, 이 프로그램, 자, 프로그램이라든지 이 수급이 가져가는 거를 자, 계속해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하면서 자, 저 대차잔고 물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오히려 프로그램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이 삼성전자의 시총에 비해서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여덟 시 라이브, 자, 라이브 전에 자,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자, 그 부분에 대한 물량이 우리 주주님들 보시면은 대차 잔고가요, 아무리 많이 쌓여봤자요, 그렇게 자, 보통 이 십만 주 단위지 최근에 이렇게 백만 주 단위로 쌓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삼성전자의 자, 재료적인 부분은 조금 뒷부분에 풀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의 이 상승 추세가 자, 우리 주주님들 언제까지 쭉쭉 이어지기만 하진 않겠죠. 그러나 제가 뒷부분에 재료 풀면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자, 이번 이 삼성전자가 이 고점에서 들어오는 이 외인들의 매집은요, 자, 결국에는 우리가 십만 전자 그리고 십오만 전자 전에 자, 길게 봤을 때는 이십만 전자까지 지금 현재 바라보고 있는데, 자, 그 부분 뒷부분에 마저 풀어드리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주주님들 가장 우리가 뭐가 있죠? 이 고점. 자, 고점 구간에 지금 현재 우리가 이 매물대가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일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주주님들께, 자, 만약에 단기간에 우리가 대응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 구간을 조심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우리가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우리가 여기 개파락이 나왔던 구간에 일차적으로 강하게 지금 현재 우리가 저항이 걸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분의 일 물량을 우선적으로 정리를 하시고, 자, 제가 한 번 더 이게 눌림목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시면은 수익 실현 일차적으로 진행을 하신 다음에 우리가 눌림목에서 다시 기회를 잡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눌림목 또한 우리 주주님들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자, 모두가 공포에 떨 때, 자, 우리는 뭘 잡으셔야 된다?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 이 기회 관련해서도 자, 주연이 영상 계속해서 함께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월 이일 삼성전자 금일 미장 휴장 기회인 이후 오늘 다시 없을 인생 타점 온다 관련해서, 자, 구월 이일, 자, 구월 이일 이 날짜죠. 우리가 구월 이일 미 휴장 때 다시 한번 더 타점 드리고, 자, 드리자마자 계속해서 쭉 상승했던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지금 현재 함께 올라오면서 우리 타점 잡아서 일차적으로 이분의 일 물량 정리를 했고, 자, 눌림목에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자, 기회 잡으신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주가 추가적으로 끌어올려줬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 보시면은 오늘 주가가 딱 어디서 끝났었냐면은, 자, 굉장히 강력한 저항 매물대 구간에서 딱 끝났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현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어떤 걸 기다리셔야 되냐면은 지금 현재 숏스퀴즈로 인해서 강하게 올라왔지만 다시 한 번 더 이런 횡보가 나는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주연이가 다시 한 번 더 어떤 타점이 나갈 거다. 이분의 일 물량을 정리하는 타점이 한번 자, 나갈 거기 때문에, 자, 만약에 지금 현재 내가 이 삼성전자 관련해서 다시 한번 더 단기적인 고점 구간에서 자, 이분의 일 물량을 우선적으로 덜고, 자, 이 수익 실현한 걸 바탕으로 다른 종목을 조금 매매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눌림목에 조금 자, 기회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매일 오전 여덟 시에 우리 주주님들 라이브 진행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지금 현 구간은요, 이 삼성전자를 전량 매도 계속 진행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분의 일 물량을 덜어내고 다시 한번 더 눌림목에 진입을 하면서 자, 끝까지 끌고 가야 되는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의 터닝 포인트 구간에 우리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아, 그러면 그냥 삼성전자 매매한 거 계속 끌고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니요, 우리 주주님들. 자, 다른 종목 다 쭉쭉 올라가는데 삼성전자만 자, 만약에 또 횡보 기간 길어진다 하면은 자, 멘탈이 무너지면서 짜증나서 또 전량 매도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진행을 하시면서 수익 실현하시고 눌리면 담고, 수익 실현하시고 눌리면 담고, 자, 이런 걸 반복해서 가져가셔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가 타점과 자, 타점과 자, 매매, 자, 매수와 매도, 이 타점과 이 방향성, 그리고 내가 전략이 없다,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현재 주연이가 보여드리는 주연이 개인 전화번호 자, 공일공 팔육칠일 자, 팔칠공팔 자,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로 삼성. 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일곱 시 오십 분에 이 삼성전자 관련해서 라이브, 자, 라이브 링크 모두 일괄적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자, 라이브 링크와 더불어서, 자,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브리핑과 더불어서, 자, 타점 공유받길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입장방 링크와 더불어서 입장 방법, 자, 입장 방법 문자로 넣어드리고, 자, 만약에 지금 현재 이 타점, 자, 타점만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문자, 자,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넣어드리니까요. 자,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하시냐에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 자, 수익률, 자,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달라지면서 다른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기회까지 꼭 얻을 수 있는 이 매도 타점과 더불어서 다시 한번 더 이 눌림목의 기회가 오는 매수 타점, 자, 주연이와 함께 소통방에서 진행한다라고 하시면은, 자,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률이 자, 그냥 끌고 가시는 분들과 다르게 정말 극대화 되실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답장 잘 확인해 주시고, 자, 이따 여덟 시, 자, 여덟 시 라이브 입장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우리 주주님들 이번만큼 왜 우리가 자, 이 삼성전자를 십만, 십오만, 이십만 원까지 끌고 가야 되냐면, 자, 우리 주주님들 보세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자, 여기 팔만 팔천 원에서 자, 빠졌던 게 뭐죠? 에이치비엠 부분이 결국에는 자, 해결이 되지 못했던 부분이죠. 자, 게다가 이 파운드리 부분이 계속해서 적자가 나면서 자, 이 삼, 삼성전자의 자, 항상 자, 이 어닝 쇼크를 가지고 왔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파운드리 부분 이번에 어떤 걸로 해결됐죠? 테슬라. 자, 테슬라로 해결이 됐고, 에이치비엠 부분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죠? 자, 아직까지 공급 확정까지는 아니지만 공급이 지금 현재 거의 임박을 했고, 그러나 아직까지 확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 지금 현재 우리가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의 단독 체제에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지금 현재 학습형 에이아이는 에이치비엠을 쓸 거지만 우리가 추론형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 지디디알 세븐을 사용을 하겠다. 근데 이 지디디알 세븐 관련해서 지금 준비된 회사가 어디밖에 없다. 지금 현재 삼성전자 말고는 자, 이 기술력과 더불어서 생산 capa를 갖춘 곳이 없기 때문에 당분간 다른 회사들이 이 부분에 대한 생산 capa와 기술력을 확보를 할 때까지는 이 지디디알 세븐에 관련해서는 이 삼성전자가 이 부분에 대한 독점 체제를 가져갈 것이다라는 기사를 다 확인을 하셨을 거고, 추가적으로 이 에이치비엠 부분도요. 만약에 엔비디아가 확정적으로 가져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 이 파운드리 부분에 있어서 자, 이 에이아이 식스 칩, 자, 이 에이아이 식스 칩에 들어가는 이 파운드리를 삼성전자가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포를 만약에 우리가 어느 정도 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인정을 받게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오히려 테슬라에서 엔비디아에게 물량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삼성전자에 먼저 이 에이아이 식스에 들어, 에이, 아이 식스 칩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포를 확보하기 위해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에 손을 내밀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다고 했을 때 우리가 전 세계에서 지금 현재 유일한 어떤 거예요? 자, 파운드리와 더불어서 자, 팹리스. 자, 팹리스에다가 우리가 자, 에이아이, 자, 어떤 거 우리 패키징까지 가능한 종합 반도체 기업이 삼성전자밖에 없기 때문에요. 우리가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할 부분에 있어서 자, 다른 모든 회사들에서 따로 이 물량을 떼우는 것보다 삼성전자 같은 이런 독점 솔, 독점 자, 종합 반도체 회사가 떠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는 어떻다? 너무나도 지금 현재 이 저평가 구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 자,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무조건 지금 현 구간에서 다 매도하실 구간에서 매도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눌림목 이런 기회 구간이 나왔을 때 이 기회를 잡는 이 구간에 대해서 실시간 자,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자, 여덟 시 라이브방과 더불어서 자, 이 소통방 자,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 거는 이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덕분이고, 자, 소통방과 더불어서 라이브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 자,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로 삼성, 자, 삼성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바로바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자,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 주주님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다각하셔야 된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드라마틱한 엄청난 수익이 나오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자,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해서 자, 안정적으로 꾸준히 내 시드가 늘려져가는 이 지수 투자, 자, 하락장 상승장을 가리지 않는 이 지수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자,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이 quant를 이용한 이 지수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일단 quant라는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 quant부터 조금 설명을 자, 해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이 공식, 자, 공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공식이냐면은, 자, 우리가 지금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매매를 하고 있는 이 나스닥이라든지 코스피, 자, 반도체, 비트코인, 뭐 그 외에 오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등등등이 있겠죠. 자, 이런 많은 지수들이요, 굉장히 십몇 년의 시간 동안 어떤 걸 만들어내냐면 이 숫자, 자, 숫자와 이 규칙이라는 걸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거를 투자에 이용을 하는 거를 이 quant라고 하는데, 잘 좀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아마 이 티큐큐큐라고 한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 나스닥을 이 세 배로 움직이는 거를 티큐큐큐라고 하거든요. 즉 나스닥이 일 퍼센트가 오르게 되면은 자, 티큐큐큐는 몇 배가 오르죠? 자, 세 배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반대로 이 나스닥이 일 퍼센트가 빠지게 되면은 이 티큐큐큐는 자, 세 배로 빠지게 되겠죠. 자, 이 변동성이 자, 이 세 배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큰 변동성을 가지고 자, 이 티큐큐큐가 과거에 자, 어떻게 움직였는지에 대한 뭐가 쭉 있겠죠. 자, 데이터가 어느 정도 쫙 만들어져 있을 거잖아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과거 십 년, 십오 년 동안 자, 이 티큐큐큐가 이 시가가 얼마에 만들어졌고 종가가 얼마에 만들어졌고, 자, 이게 누군가 이 데이터로 다 정리를 해놨겠죠. 자, 이 데이터로 정리한 게 나스닥도 있을 거고 코스피도 있을 거고, 자, 우리가 반도체, 자, 그리고 비트코인도 있겠죠. 자, 이 데이터들을 추출을 해서, 자, 이 quant, 자, 이 대상 종목들 중에서 어, 얘는 시가 얼마에 사서, 자, 다음날, 자, 시가 얼마에 팔면, 자, 수익이 나겠구나. 자, 얘는 이 종가 얼마에 사서 종가 얼마에 팔면, 자, 수익이 나겠구나. 자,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자, 이 데이터와, 자, 결과치, 그리고 이 손해율, 그리고 이 승률을 모든 것을, 자, 데이터화해서 이 공식대로 투자를 하는 거를 이 quant, 자, 이 quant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미래를 예측을 할 순 없으나 이미 지난 시간 동안 이 십몇 년 동안의 이 차트가 보고 나니까 이 quant대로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자, 어느 정도의 이 수익이 나왔고, 자, 어느 정도의 이 손실을 감안을 해야 됐을 때, 자, 주식은 무슨 게임이죠? 이 확률. 자, 확률 게임이죠. 이 확률이, 자, 이 정도 퍼센테이지로 이 손실보다는 훨씬 더 확보가 됐구나라는, 자, 이 공식을 가지고, 자, 이 투자를 하는 겁니다. 어, 그럼 이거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그냥 주식하고 있어요? 주주님들 빼고 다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큰, 자, 미국의 이 헤지펀드들은, 자, 실제로, 자, 이제 사람에게 맡기기보다는, 자, 이 에이아이로, 자, 이미 투자를 돌린 지 굉장히 오래됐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한 이 엠디디, 자, 이 엠디디는 또 뭐냐면, 자, 만약 내가 이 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을 때, 자, 얼마 정도의 손실률이 발생할 수 있냐가, 자, 이 엠디디인데, 만약에 뭐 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자, 백만 원이라 치면은, 자, 이, 자, 데이터를 이용해서, 자, 오히려 승률을 잡을 확률은, 자, 이 오십 퍼센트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자, 우리가 손실을 볼 확률보다, 자, 수익을 볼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자, 어떤 거에 투자를 해야 되죠? 자, 이 quant, 이 로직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이 개입하는 건 아니다. 사람이 개입하는 게 아니고, 자, 데이터, 통계치를 가지고 접근하는 게 이 quant, 자, quant를 이용한 지수 투자 방식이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말이 좀 우리 주주님들께 어느 정도 와닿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자, 이 부분에 대한 이 지수 투자, 아, 지금 현재 함께하길 원한다라고 하시면, 자, 이건 정말 백 퍼센트 우리 주주님들 무료, 자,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한 저는 우리 주주님들이 이 공부를 하고, 자, 하루 종일 주식창 보는, 자, 그 괴로움을 벗어났으면 하는 마음에서 지금 현재 이 지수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자, 만약에 내가 함께 주연이와 이 quant를 이용한 이 지수 투자, 자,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위에 보이는 주연이 개인 번호, 자, 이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 공일공 팔육칠일 팔칠공팔로 지수, 자, 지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이걸 하시는 분들과 하지 않으시는 분들, 자, 지금 이제 부업 찾고 계신 분들, 잃지 않는 안정적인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자, 무조건적으로 지금 이 시대가 변해가는 상황에서 공부해 가셔야 되는 한 가지 파트이니까요. 자, 무료로 이 quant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자, 공부를 하시고 독립하실 수 있을 때까지 함께하는 이 quant를 이용한 지수투자, 자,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정말 좋은 기회로 주식시장의 스트레스에서 자, 감정이 배제된 이 매매 자동화 매매 기법으로 우리 주주님들 정말 꾸준한 수익, 자, 주연이와 함께하길 바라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